어헤, 씨, 예시 이것부터 꽉 찼네.
이게 눌러놓으니까 거기가 계속 쌓이나?
이야,
일단 화장실 쪽으로 먼저 봐. 여기, 여기 때문에 그러나?
꽉 찼다.
꽉 찼네, 진짜.
음식물이 꽉 찼다. 어휴,
세탁기 그 물하고 막, 몇 번 했거든요, 내가. 아, 이쪽에서 고압 세척기 해갖고 밀어내고.
뭐를. 물이 구배도 안 좋아.
예. 맞죠?
안에 다 지금 물이 고여 있잖아.
그거 있죠.
음.
그러니까 이 눌레는 뭐이라.
지금 이쪽에는 이제 물이 없지.
예, 예, 없네.
물이, 물이 없잖아.
어디가 막, 예.
여기서 한 이 미터 구간이 그냥 이래 들려 있어.
예.
그래 물이 못 빠져.
이게 여기서 이제 두 갈래로 갈 거예요.
아, 그래서 또, 어?
일로, 일로 가야 되는데.
여기, 어디로 가야 돼?
일로. 이쪽 좌회전 쪽으로 가야 돼. 저쪽에서 오는 물이 있거든, 화장실.
어,
이, 이 사람이 여기서 T자를 썼는, 그거 썼는 모양이에요.
어, 여기 두고. 이쪽이, 이쪽이 음식물이 많이 나오는 모양인데.
어, 그러니까 글로 가는, 글로 가야 될 거라. 글로 들어가야 될 건데.
바로 이쪽에도 또 막혔잖아. 어휴.
눌렸는 모양이다, 이게. 그쪽에도 배관이.
쳤다. 아, 구배 안 좋대.
맞죠?
응. 여기서 뭐가 또 있다. 뭐가 또, 엘보나 티나 뭐나.
뭐 막혀요.
음, 여기서 더 못 들어간다.
뭐, 한번 막히긴 막히더라고, 또. 거기 어떻게 하니까 탁 들어가던데.
어, 들어갔다.
아, 거기도 또 막히는 거 아니나?
이씨, 뭐 몇 번이나 쳐 꺾어갖고.
배관이 개, 개떡같이 해놔갖고, 씨.
거기도 물 찼다.
요, 요, 다 차있어, 지금. 또 이쪽에 또, 야, 이거 이래갖고는 있잖아.
예.
지금 이까지는 지금 칠 미터 근 팔, 칠 미터 들어갔잖아. 칠 미터 들어갔거든.
예.
요까지는 또 구백 괜찮아.
예.
여기서 공사를 전체를 다시 해야 돼. 이거 이래갖고는 답이 없어. 중간중간 다 물이 찼는데, 이거 뭐가 되겠나, 이거.
이 뒤를 다 깨내야 되네요.
그래서 다 깨내갖고 다시 이거 공사해야 돼. 이거 배관이 다 물에 막 거꾸로 역으로 들려 있는데 이거 뭐 되겠나.
일단 뚫어놓으면 주소, 일단은. 형님, 한번 공사를 이렇게 새로 하든지 해야긴 해. 내가 봐도 그런 것 같아. 자꾸 역류하니까 화장실 차니까. 칠 미터 들어가.
지금 카메라 있는 위치가 요거든.
아, 일로 아닌데. 절로 들어가야 되는데. 일로는 화장실에서 나오는 거거든. 이쪽 화장실에서 나오는 거거든. 그러니까 저쪽 화장실 있잖아요. 이쪽 화장실에서 이제 안 와. 이쪽 화장실이 막힌다니까. 화장실에서 한번 밀어 넣어봐야 될 것 같은데.
이게 이렇게 돌아가 일로 왔겠지.
맞나?
이게 돌아서 일로 왔어.
그러니까 일로 와가 일, 이, 이쪽 화장실에서 한 개 나온 게 있어.
응.
따로 뺐다니까. 이쪽 화장실 따로 빼고 이쪽 화장실 따로 뺐다니까.
응.
내가 알기로. 빼기를.
그러면 야,
오, 맛있다.
벌써 뚫혔어.
또 뺐다고요?
어.
와, 이거 시원하네.
물 꺼. 물 꺼봐. 야, 여기 집안에서도 구배가 다 안 좋아.
예. 맞죠?
어, 어, 이거 다 차 있잖아.
아, 짜증이 빠지네, 이거.
어. 그래, 이러니까 물이 잘, 물을 어디, 이 통에다 물 받아봐봐.
그거 같은. 뭐나, 그거?
물 뭐노, 이게.
그 머리 같은데.
어.
에, 엄청난 큰 덩어리인데.
오, 기름 덩어리, 씨.
오.
물 부어. 일단 넣어, 넣어, 넣어. 틀어. 아이, 틀어. 틀었지.
아, 저를 막혀놓, 씨.
이렇게 틀어.
우와, 희한하네. 분해가 됐어요, 그냥.
어.
그럼 도대체 이게 하수, 이거 싱크대 어디 연결된 거야? 여기 맞죠? 일로.
응?
야랑 지금 연결된 게 맞죠? 싱크대가.
맞겠지.
싱크대 쪽이 어디, 지금 어디 지금 있는 거야, 이게 도대체.
물이 꿀렁꿀렁 거리지?
예.
이게 지금 배관이 수평이 안 맞았다가 물이 꾹 차뿌면 꾹 빠져나가고, 꾹 차뿌면 꾹 빠져나가고 이런다, 지금.
아.
지금 갈리는 거 봐라. 허옇게 갈리지?
우와. 이야, 이래 막혀놓은 카메라. 이거 성능 진짜 좋네요. 카메라 진짜 선명하네.
야, 아, 물이 그냥 다 그냥 고여있네. 배관이 그냥 역구배로 돼 있다, 역구배.
아, 구 미터네. 구 미터면 내가 봤을 때는 거의 바닥, 저, 바닥, 바, 저걸로 나갔을 건데.
십오 미터 정도네요.
십오 미터 그래.
와, 이 배관을 도대체 왜 해놓은 거야?
정말.
아, 그 있는 지점을. 아, 맞네. 그걸로 찾아보면 되겠네.
근데 무처가 무처 다 이 밑에 있을 거라고. 싱크대는 어디 이쪽에.
일로 형, 가서, 일로 이렇게 어떻게 갔을 거예요, 이렇게. 이렇게 갔을, 갔으면 만약에. 아니면 이, 이쪽에서. 아, 미친 새끼들, 뭐 배관을 개똑같이 다.
또 일로만 갔는데.
아, 씨발, 제발 바깥에, 바깥에만 딱 떼주고.
이까지 밖에까지 나왔네.
아, 나왔다고요.
응. 이거 있다.
여기 있다고? 음. 그럼 거의 다 나왔네. 여기네. 그렇지, 십오 미터면 거의 나와야 되는데.
여기, 어, 여기, 지금 카메라 여기 있다.
아, 여기라고?
골치 아프다.
뭐 배관을 왜 해놓은 거야, 그럼 도대체가. 왜 이렇게 길게 해놨노? 아, 씨발, 집에서 요, 요, 저기도 요만큼 한, 한, 한 육 미터면 되겠구만.
그, 요 지점 오십이 센티미터 밑이다. 오십, 뭐 얼마 안 깊네.
아, 여기라고?
어. 여기 카메라가 있으니까 엘보는 한 요쯤에 있을 거야.
응. 아.
그래, 여기를 고 넓게 파서 되겠다.
오케이.
됐다.